예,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조 윤소현이라고 합니다. 스피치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혹시 팝스, 그러니까 기초체력 진단 검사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 이것과 관련한 저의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저는 지금보다 체력이 좋지 못했습니다. 팝스 검사 항목 중에 셔틀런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그때 삼사십 개 그 정도밖에 못해서 낮은 등급을 받았어요. 다른 종목도 그런 등급을 받았고요. 그래서 그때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하게 된 게 학교에서 하는 아침 운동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원래 아침 등교 시간보다 일찍 학교에 가서 체육관 강당에서 이삼십 분씩 운동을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 제가 하던 종목은 티볼이었습니다. 티볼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하자면요. 티볼은 야구와 달리 타자가 공을 대했다가 놓고 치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투수 없이 하는 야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날은 솔직히 말하면 재미있진 않았어요. 배트만 계속 휘두르기만 해서 지루했거든요. 그러다가 셋째 날쯤부터 본격적으로 공을 치는 활동을 했어요. 처음엔 헛스윙도 많이 하고 공도 잘 못 쳤지만 선생님께 칭찬도 받고 공도 강당 무대 위로까지 치기도 하면서 점점 실력이 붙으니 재밌어졌어요. 매일 똑같이 일찍 학교에 가서 이삼십 분 동안 똑같이 공을 치고 받고 그러기만 하는데 되게 전 그 시간이 굉장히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몇 분 동안 땀 흘리고 운동하는 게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일 학기 때 이 프로그램에 너무 즐겁게 참여를 해서 이 학기 때도 아침 운동을 하게 되었고 십일월쯤에 팝스 재측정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 셔틀런을 다시 측정하게 됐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무려 백십 개를 냈어요. 재측정을 할 때 원래 했던 거리보다 조금 짧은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했었는데요. 그거를 감안해도 저도 이렇게 제가 이런 결과를 낼 줄은 몰랐어요. 아니 어떻게 삼, 사십 개 하던 애가 칠, 팔십 개를 더해서 백십 개를 내요? 근데 그런 놀라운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하면 꾸준히 하면 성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침 운동을 약 일 년 동안 꾸준히 함으로써 셔틀런 백십 개라는 성과를 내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러한 성과를 내게 되었을 때 굉장한 성취감을 느꼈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무언가를 꾸준히 하기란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런 꾸준함을 계속 쌓다 보면 나오는 그 결실은 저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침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크고 대단한 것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꾸준함을 쌓아서 성과를 얻는 그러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조 윤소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